살아계신 말씀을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39장입니다. 539장 찬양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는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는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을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하나님 아버지, 이웃을 사랑하기보다 판단하고 가름하기 바빴던 제 어리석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제 마음이 물질이나 나이나 신분에 갇히지 않고 차별과 편견 없이 주의 이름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난한 심령을 풍성한 긍휼로 채워 함께 하늘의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아버지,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안에 머물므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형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상 숭배로 가득한 아버지 악한 이 나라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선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경제적인 모든 부분을 풀어주시고 세계적인 경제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파주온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주의 거룩한 영광에 넘치는 아버지 말씀 안에 머무는 은혜 안에 머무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배 때마다 주의 성령이 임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제단에 와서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베란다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특별히 기도합니다. 환우분들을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능력 안에 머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야고보서 2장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고 13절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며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가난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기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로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겉모습으로 판단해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택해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그분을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라도 범하면 율법 전체를 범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지 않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이죠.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사람의 외적 조건에 따라 차별 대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본절의 말씀은 무릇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 제자라고 한다면 마땅히 사람을 대할 때 신분이나 직업, 빈부, 성별 등 여러 외적 조건들을 따라 차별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의 주시며 우리가 본받아야 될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도 사람을 외적 조건에 따라 차별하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에서 3절이죠. 시작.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골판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구체적인 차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값비싼 옷을 걸친 부자나 높은 사람에게는 좋은 자리를 내어주며 각별한 관심을 베풀면서도 허름한 차림에 가난한 자가 들어오면 말석에 앉히거나 서있게 하는 등 무시와 냉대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먼저 교회 안에 존재하는 각종 차별부터 과감하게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인간적 조건에 따라 각종 차별을 당하는 것으로 여기는 이 세상에서 매사를 공평히 처리하고 조건 없이 베푸는 구별된 사랑을 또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나라와 어떻게 다른지를 구체적으로 증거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4절이죠. 시작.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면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본절은 사람을 차별하는 태도에서 벗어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교회나 오늘날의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차별 대우의 기준은 재물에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경제적 이익의 득실을 따져 그 사람에 대한 자신의 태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부자에게는 아부를 하며 가난한 자는 괄시해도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계산적인 사고가 차별 대우라는 결정과 선택을 이끌어내고 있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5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적으로 아니하느냐.
꼴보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택하여 믿음에 부요케 하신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택하고 높이셨는데 너희는 오히려 그들을 무시하고 괄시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반대로 해석해보면 너희는 하나님께서 낮추신 부자들을 오히려 우대하고 높였다는 의미가 아닐 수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되는 행동을 함으로써 오히려 그 영광을 짓밟고 모욕하고 있었다라는 말씀이죠.
만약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영광을 높이기 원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돌보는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겁니다. 6절에서 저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갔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부자들이 노동자들을 가혹하게 노예로 삼아버리는 등 여러 세속적 압제를 가한 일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7절에서 보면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종교적인 핍박과 탄압 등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종합하면 부자들은 오히려 너희들을 탄압하고 하나님의 영광마저 짓밟았는데 너희는 어째서 그러한 자들에게 관심을 보이며 선대하느냐라고 책망이 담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할 것은 가난한 자는 무조건 선대하고 부자들은 모두 악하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본절을 비롯해 성경 말씀들을 평면적으로만 보면서 무조건 부자는 악하다는 결론과 함께 그들을 원수처럼 대하는 일종의 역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복음의 진보를 가져오기 원한다면 사람의 물질보다는 마음과 중심을 먼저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는 말씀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돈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이죠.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것 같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하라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네 이웃을 네 몸같이 하라 하고 하신 말씀은 율법 가운데 최고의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고의 법이라고 하는 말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왕의 법으로 당시에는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제정된 최고의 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웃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계명이 최고의 법이라는 말씀은 곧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제정하신 법 가운데 최고의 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사람을 차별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최고의 법인 이웃사랑의 법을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이 된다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인간적 기준으로 사람을 차별하면 단지 윤리적 비난에 그치지 않고 율법을 어긴 것이 되어 그 해당하는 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사람을 차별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범법자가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10절에서 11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아무리 다른 계명을 다 지켜도 그 가운데 한 계명만 어기면 율법 모두를 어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 앞에서만 서면 다 심판받을 죄인일 뿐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법 앞에서 자기의 의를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것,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 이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따라서 모든 율법은 여전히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법임을 깨달아 최선을 다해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차별하지 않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의 진실함을 이것을 통해서 증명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2절 말씀이죠. 시작.
너희는 자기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본절은 지금 성도들에게 장차 심판 때에는 복음이 기준이 될 것이니 이를 염두에 두며 항상 복음대로 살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대로 사는 삶이란 어떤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세상의 법이나 윤리를 지키고 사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즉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음대로 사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이죠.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도 사랑과 긍휼 앞에서는 무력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어떤 자의적인 잣대도 마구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비판한 대로 비판을 받는 심판이 임한다는 겁니다. 헤아린 그대로 헤아림을 받는 공의로운 심판만이 있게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들처럼 차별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긍휼과 사랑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번 기도해 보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하나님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특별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최고의 법을 우리가 지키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오실 하나님의 심판 때에 우리가 비판한 대로 비판받고 헤아린 그대로 헤아림을 받는 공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인데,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헤아리지 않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놓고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경제적으로 부강한 민족이 되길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복음의 민족, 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파주온누리교회 부흥을 위해서 또 베란다 문제를 놓고 환우분들을 놓고 또 내일 모일 또 수요 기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저희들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행하시는 저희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외적인 모습을 보고 외적인 조건을 보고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주된 차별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가난한 자와 비교하지 말라. 저희들이 또 우리들을 주시사오니 또 우리들은 또 차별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많은 사람들을 주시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내 이웃을 정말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여 견고하여 주님 앞에 온전히 여러분 삶을 살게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충만히 임하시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심판 때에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앞에서 아버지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때에 비판받은 대로 비판받고 헤아린 그대로 헤아림을 당하고, 아버지 하나님여, 여러가지 하나님의 상황 가운데 공의로운 심판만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비판하지 말며 헤아리지 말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차별로 양보할 수 있는 저희들의 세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을 15까지 주는 인도한 줄 알아. 주께서는 새롭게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아버지
아버지, 대한민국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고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 한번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말미암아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가족은 누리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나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많은 분들 주님의 손길로 오루오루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의 고통을 아버지께서 아시오니 주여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을 시켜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충만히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이시고 능력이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이 한 해를 살아갈 때에 오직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 수요 기도로 저희들이 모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참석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